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었습니다. 마치 농부가 씨앗을 뿌린 것처럼 우리 마음밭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딱 자리를 차지하면 이게 이제 성령께서 내주하신단 말이에요. 성령께서 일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믿음이 안 생겨요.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하는 것은 성령의 내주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렇지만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한 세례를 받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성령 충만함이 이루어져야만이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뭐냐면 예수님이 복음서에 하셨던 많은 일들이 있어요. 그게 그냥 예수님이니까 그렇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예수님이 하셨다면 그 예수님의 영이 성령 아니십니까? 그 성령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면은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히브리서처럼 유대인들이 막연한 어떤 예수님 이런 것을 우리가 지금 이 히브리서를 읽으면서 배우는 게 아니라 오늘날 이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는가, 그걸 우리는 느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말씀 하나하나를 볼 때마다 그래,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잖아. 나의 어려움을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케 하시는데 이 성령의 탄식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늘의 우편에 계시는 우리 예수님이 중보하고 계시는데, 그래, 예수님이 하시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시면 나에게도 이 일이 일어나는 거야. 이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히브리서를 우리가 처음부터 쭉 읽을 때는 그냥 지식으로 아는 거는 이제 의미가 없어요. 지식은 생명을 만들지 못해요. 나를 교만케 하지. 이 말씀 하나하나들이 오늘날 나에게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, 이걸 늘 묵상하면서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.